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중 보이차 사랑티비 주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에 한국 대익 보이차 본사에서 대익차를 사랑하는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 고급차를 마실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대익은 중국에서 제일 유명한 보이차 회사입니다. 오늘은 이천십칠 년 헌원호, 이천이십일 년 창의로, 이천이십삼 년 금강, 이천십이 년 용띠 용등성세, 이천이십사 년 용띠 용등성세, 이천십칠 년 금대익과 몇 가지 고급 보이차를 마십니다.
<laughs> 그럴까봐 제가 가운데로 조심은 안 돼서. <laughs> 그럴까봐 제가 가운데로 조심은 안 돼서.
다른 세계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민족이에요, 우리나라 민족이.
그건 저도 동의합니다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 얘기를 잘 들을 필요가 있어요. 그럼 대익에서 나온 차들을 계속 저는 이제 샘플 구해가지고 항상 먹여보는데 거기에서 판단한 것들이 다 맞았었거든요. 그러니까 용인하고 금세군상 십이 년 거 똑같이 나왔지만 두 개 평가 중에서 금세군상이 월등히 뛰어났거든요.
네네네.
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. 그러니까 천지 차이로 뛰는 거예요, 금세군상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차이라는 거예요. 똑같은 가격이 나왔다 하더라도 어떤, 음, 그러니까요.
제가 그 차회를 갔었어야 되는데 저는 용인을 샀거든요.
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나는데, 예.
<laughs> 그러니까 아 이게 참.
그러니까 그런 판단하는 게 탁월하다는 거죠.
어떻게 차기 주자는 어떤 게 좋다고 하던가요?
아, 지금은 너무 잘 만들어가지고 다들.
네.
그런데 이렇게 경기가 타는 거에는 다 뛰는 차는 없잖아요.
아, 네네네.
선방하는 차만 있을 뿐이지.
네.
이제 이럴 때는 이제 몸조심하고 있고.
네.
그러니까 아문이 또 비운의 아문이 되는 거고, 아문도 차는 정말 좋은 차거든요. 근데 무슨 스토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근데 아문이 저렇게 안 뜰 이유가 없는데, 예, 우리가 평가할 때는 아문이 정말 좋은, 음.
네.
아, 인기가 없어요. 근데 그게 나중 돼야 이제 오금무처럼 나타나는 거죠. 그게.
뭐, 그럴 수도 있죠.
예, 예. 카페에서도 말 많았어요. 그것 때문에.
음, 아, 네.
금색운상 파가 있고 용인, 용인, 용인 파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은 금, 뭐 용인이 하, 전차 좋다고 막 하고, 어떤 분은 금색운상이 좋다고, 저는 이제 금색운상 파로 딱 해가지고 딱 밀었는데 금색운상이 갑자기 가격이 막 뛰기 시작하더니 엄청 올라왔어요.
음,
공급에 따뜻한 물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일단 드시고 그 다음 두 번째 용분 상태 준비해드리겠습니다.
네. 이제 우리 막 용, 용골에 나온 용선생.
저는 대익차를 좋아하는 이유가 몸이 불편하지가 않아요. 대익차를 먹었을 때.
음, 네.
그러니까 제다 너무 정말 깔끔하게 그런 거를 잘 하는 것 같아요. 사람한테 충격을 안 주게 제다를 하는 것 같아요.
음, 네. 그래서 저희, 저 맹해차창에서 처음에 수업 들을 때, 뭐, 그냥 목을 해서 넘겼을 때 뭔가 불편하다, 그러니까 꺼끌거리는 게 있다, 뭐 조인다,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게 있으면 그거는 뭐가 어떤 과정에서든지 반드시 문제가 있는 거라고 그 얘기를 들었었거든요.
그렇죠. 예.
어, 그래서 뭐 마찬가지로 이제 뭐 물론 이제 재단은 잘 됐는데 보관이 잘못됐을 때도 뭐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기는 하는데 어쨌든 맨날 선생님들이 그러셨거든요. 어, 몸이 제일 잘한다고. 어, 내 몸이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앞에 계신 분이 아, 이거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좋고 얼마나 오래되고 이런 것 때문에 예, 그 내 몸에서 안 받는다고 얘기하는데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말라고 막 그 말씀을 하셨어요.
그렇죠. 예, 중요하죠, 그게. 예.
십이 년 용분 상태입니다.
저는 차를 위해서 어쨌든 몸이 좀 맞춰져 있는 것 같아가지고 커피하고는 안 맞아요, 이상하게.
음,
커피를 마시면 심장이 두근거리고 막 이 몸이 좀 이상해지는데, 똑같은 카페인의 작용이지만 이 디카페인은 전혀 괜찮거든요.
괜찮으세요?
그런 증상도 전혀 없고. 그래서 아, 이게 좀 다르구나 하는 거를 일단은 배웠고, 왜 다른지 커피하고.
네.
그리고 조금 안 좋은 차를 먹으면 머리가 아파요. 저는 또 이상하게.
음,
머리가 아프고 쪼이고 막 이런 게 오는데, 음, 대익차 아까 보관 얘기 하셨잖아요. 그 습, 습창 같은 데라고 하는 막 그런 데다가 대익차를 보관해가지고 막 위에 백상 막 이렇게 올라온 것들, 그런 것들도 먹었는데도 머리가 아프지 않아요. 이상하게 대익차일지라도. 근데 다른 것들은 아무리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도 이 머리 아픈 것도 있거든요.
음,
그게 저는 대익차하고 가장 큰 차별점이라고 봐요. 대익차는 정말 몸이 편해요. 먹으면. 이게 특화된 게 아니라. 음, 대익차에 특화된 게 아니고 정말 다른 차들도 편한 차들이 많으니까요.
네.
그래서 제다 부분에 어떤 부분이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느끼기에. 음, 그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얘기하는 차기라고 하는 거를 잘 조절을 하지 않았나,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. 물론 제다죠, 이게 다. 그 기술은 아무튼 뭐 최고인 것 같아요.
네.
음.
감사합니다.